자, 우리 체크체크 첫 번째 시간 1학년 2학기 거 파트 설명을 해볼게요. 자, 차례에 보면 뭐 1번 기본도형, 2번 작도와 합동, 그 다음에 3번 평면도형, 4번 입체도형, 5번 자료의 정리와 해석에 대해서 나와 있어. 이 모든 걸 알기 위해서는 기본 도형에 대한 거를 알고 있어야 돼. 기본 도형은 언제 배웠냐면 초등학교 때 배웠다. 자, 초등학교 때 배운 점선면을 한번 복습 차원에서 한번 다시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에 보면 도형에 뭐가 나와 있어? 도형의 기본 요소가 나와 있지. 기본 요소는 뭐가 된다? 점하고 선하고 점, 선, 면이라고 나와 있지. 세 가지를 가지고 도형을 그릴 수 있다라는 거지. 점이 연속해서 뭐가 된다? 움직인 자리는 선이 되고, 선이 연속해서 움직인 자리는 면이 된다. 점이 연속해서 움직인 자리는 모여서 모여서 선이 되고, 선이 움직여서 움직인 자리는 모여서 모여서 뭐가 된다? 면이 된다라는 거를 알 수 있지. 자, 점들이 빼곡히 있어. 그지? 빼곡히 있을 때 이것들이 채워져. 찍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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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뭐가 되는 거야? 선이 되겠지. 그지? 이 선들이 있어. 모이고 모이고 모이다 보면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빼곡히 채워졌을 때 이런 어떤 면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그지? 이런 것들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지. 자, 2번에 볼까? 평면도형과 입체도형이라고 나와 있어. 평면도형은 우리 어렸을 때 잘 가지고 놀았던 색종이를 생각하면 돼. 색종이는 그냥 딱 평면에 붙어있지. 책상 위에 붙어있지. 위에 떠있는 게 아니지. 그지? 평면에 붙어있어. 그런 것들. 즉 삼각형, 원, 뭐 사각형 이런 것들 평면 위에 있는 도형을 의미하는 거야. 그 다음 입체 도형은 뭐냐면 살아있어. 뭐 위로 올라와 있어. 부피가 있어. 그지? 부피 우리 언제 배웠었지? 그 6단원에 나오는 거 뭐였지? 6학년 1학기 6단원에서 배웠지. 겉넓이 구하시오, 부피 구하시오. 그치? 그런 문제들은 다 입체 도형을 바탕으로 되어 있는 거지. 그 전에 배웠던 건 뭐야? 평면 도형이야. 평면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건 5학년 때 배웠었잖아. 그지? 분명히 차이가 있다라는 거. 붙어 있는 거, 위에 떠 있는 거. 그지? 그래서 입체 도형은 뭐를 그릴 수가 있어? 전개도를 그릴 수 있었지? 전개도를 펼쳐서 넓이도 구할 수 있었고, 그 넓이라는 건 겉넓이를 의미하는 거지, 입체 도형에서는. 그지? 세 번째, 교점과 교선이 되어 있어. 이 교라는 게 뭘까? 만나. 그지? 만나는 점, 만나.
만나다, 교, 만나는 선. 자, 두 개의 선이 이렇게 있네. 교점이 생길 수가 있는 거지. 그치? 점은 쉬운데 그 약간 교선은 좀 어려울 수 있어. 교선이 만나려면 면과 면이 이루어지는 거지. 그치? 이 파란색 면과 분홍색 면이 만나서 뭐를 이룬다? 교선을 이룬다. 그치? 교점 뭐겠어 그러면? 선과 선이 만나는 거지? 또는 이렇게 선과 면이 만날 수 있어. 이 선과 면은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A4 용지가 이렇게 있어. 여기 딱 구멍을 하나 뚫어놔. 그래서 빨대 있지? 빨대를 꽂아. 이러면 뭐가 되는 거야? 그 빨대 꽂은 그 위치 있지? 그 위치가 뭐가 된다? 교점이 된다. 버거킹, 뭐 예를 들어서 뭐 햄버거집, 맥도날드 그런데 보면 음료수 있지? 음료수를 만약에 내가 배달을 시켰어. 그럼 여기가 비닐로 되어 있지? 빨대를 꼭 꽂아. 꽂으면 얘가 되는 거야? 교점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다라는 거지. 그지? 밑에 개념 더 알아보기 한번 볼까? 개념 더 알아보기는 뭐가 나와 있어? 입체도형에서 교점은 뭐가 된다? 꼭지점이 될 수 있고 교선은 뭐가 된다? 모서리가 될 수 있다. 자, 꼭지점하고 모서리 역시 초등학교 때 이미 배웠던 내용이지. 교점의 개수 자체, 교점이라는 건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는 거잖아. 그래서 생긴 점이 교점인데 이 교점은 꼭지점의 개수랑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치? 교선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면과 이 면이 만나서 생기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은 어떻게 되겠어? 뒤에 있는 면과 옆에 있는 면이 만나서 생긴 이 교선. 얘는 뭐가 똑같다? 모서리의 개수랑 똑같게 되는 거겠지. 자, 개념 두 번째. 직선이 하나로 정해지는 경우라고 나와 있어. 그치? 한 점 A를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지만 서로 다른 두 점 A, B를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한 개뿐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 한 점 A가 만약에 점 A야, 얘가. 그치? 무수히 많을 수밖에 없지. 그치? 셀 수 있다, 없다? 셀 수 없다. 하지만 두 점이 있어. 두 점 A하고 만약에 B가 나와 있어. 이 직선은 오로지 한 개밖에 없다. 그치? 뭐 곡선으로 해도 마찬가지야. 그치? 이런 식으로 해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지. 한 개씩밖에 존재할 수 없는 거지. 자, 직선하고 반직선 선분 개념 3번. 언제 배웠더라? 그치. 초등학교 3학년 1학기 보통 1, 2단원 그 사이에 나오는 부분이지. 그치? 직선 AB, 반직선 AB, 선분 AB. 용어가 다를 뿐더러 기호도 다르다는 거. 그지? 구분을 잘 해야 되는데 이 중에서 시험에 가장 잘 나오는 부분은 뭐다? 반직선. 왜냐면 반직선이 가장 헷갈리기 때문에. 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면 직선 AB가 되어 있지? 서로 다른 두 점 AB를 지나는 직선. 이런 것들이 직선이 되는 거야. AB를 지나는데 끝없이 펼쳐나가는 거지. 끝없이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거지. 양쪽, 왼쪽, 오른쪽 다 뻗어나가는 걸음이야. 그지? 반직선은 뭘까? 점 A가 있어. 점 A에서 시작해서 점 B의 방향으로, B가 오른쪽이 될 수도 있고 왼쪽이 될 수도 있잖아. 자, B를 내가 오른쪽 방향으로 정해볼게. 끝없이 뻗어나가. 한쪽으로만 뻗어나가는 거지. 한쪽. 여기는 양쪽이었어. 차이점 알겠지? 한쪽, 여긴 양쪽. 그지? 순서도 정해져 있어. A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그지? B에서 시작한다고 가볼까? B에서 시작했을 때 왼쪽으로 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얘도 역시 한쪽. 그치? 반직선 AB. 반직선 한쪽으로 가기 때문에 화살표가 하나밖에 없어. AB. 이런 경우는 반직선 B로부터 시작을 했지? 시작점 먼저 쓰고, 만약에 여기가 A라고 한다면 BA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 두 개는 뭐다? 같은 게 아니야. 근데 직선은 뭐겠어? 직선은 양쪽으로 뻗어나가잖아? 직선은 이렇게 쓰나 BA로 쓰나 어떻다? 같다. 차이점 알겠지? 굉장히 중요해. 이거하고 이거의 차이점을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지? 헷갈리라고 되는 문제야. 반직선. 시작점하고 뭐가 있다? 방향이 존재한다. 그지? 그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선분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선분의 길이를 구하시오 많이 들어봤지? 점하고 점 사이 딱 거기까지야. 그래서 거리를 잴 수 있어. 즉 길이를 잴 수 있어. 그지? 가능해. 점 A와 점 B가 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분의 길이를 구하시오. 만약 여기가 3cm라고 써있다. 그러면 선분 AB 길이를 구하시오. 그럼 몇 cm? 3cm라고 써주면 된다라는 거지. 그치? 자, 네 번째, 두 점 사이의 거리와 선분의 중점이라고 되어 있지. 그지? 두 점 사이의 거리와 중점. 거리라는 건 조금 전에도 개념 3번에서 설명했던 부분이야. A하고 점 B가 있을 때 이런 선분이 있네. 이 거리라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의미하는 거겠지? 그지? 선분의 중점은 뭘까? 가운데 중자야. 가운데 중자라는 거는 뭐겠어? 어떤 점과 점 사이의 가운데 이 점을 의미하는 거지? 얘가 중점. 보통 M이라고 넣을 수가 있어. 자, AB를 양끝점으로 하는 무수히 많은 선 중에서, 그지? 무수히 많은 선을 그릴 수가 있지. 뭐 선분, 곧은 선도 될 수 있고, 곡선도 될 수 있고, 꺾인 선도 될 수 있고. 그 중에서 가장 짧은 선. 가장 짧은 선은 뭐가 돼? 무수히 많은 이런 선들 중에서 이 빨간 선분이 되는 거지. 딱 실을 팽팽하게 당겼을 때 그 짧은 선을 선분 AB의 길이라고 한다. 그지? 길이, 거리 다 짧은 거. 우리 초등학교 때도 배웠잖아. 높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수선이 되게끔 그렸잖아. 직각이 되게끔. 그지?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 얘기가 나왔으니까. 삼각형의 높이를 구하시오. 이거 될까 안 될까? 이거 될까 안 될까? 이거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왜냐면 이 점으로부터 가장 짧은 수선, 그치? 이 직각 표시가 있어야지 얘가 뭐가 됐어? 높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 있었잖아. 이런 개념이 되는 거지. 초등학교 수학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지금 느끼고 있을 거야. 밑에 참고. 선분 AB는 선분 AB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선분 AB의 뭐를 나타낸다? 길이를 나타내기도 한다. 맞지? 자, 1번 선분 AB 길이가 2cm일 때 이렇게 나타낸다. 선분은 어떻게? 짝대기 하나였잖아. 선분 AB의 길이는 2cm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다. 두 번째, 선분 AB와 선분 CD는 두 선분 ABCD가 같은 것이 아니라 두 선분의 길이가 같음을 알 수 있다. 굉장히 중요하지? 아 다르고 어 다르잖아. 같은 게 아니야. 뭐가 같다는 거야? 길이가 같다는 거야. 그치? 봐봐. 선분 AB가 만약에 이렇게 있을 수 있어. 선분 CD는 이렇게 있다고 보자. 여기가 2cm고 여기가 2cm야. 둘은 선분이 분명히 달라. 얘 여기 있고 얘 여기 있고 이렇게 대각선이고 여기는 직선. 얘 뭐, 직선이 아니고 뭐지? 딱 우리가 봤을 때 그냥 곧은 선이잖아. 그치? 그치만 뭐가 달라? 길이만 다르지 위치 분명 다르다는 거 알 수 있지. 길이가 같음을 나타낸다. 자, 괄호 두 번째. 선분 AB의 중점을 한번 볼까? 아까 얘기했던 거랑 똑같아. 만약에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어. 자, 얘가 4cm라고 한번 볼까? 이 중점은 어떻게 나타내는 거야? 이 가운데 점을 의미하는 거잖아? 이제 중점. 가운데 점은 얘를 몇 등분하는 거야? 서로 서로를 2등분하는 이 점 있지? 나중에 고등학교 때 또 나온다. 내분점으로. 그지? 얘를 M으로 놓는다. 얘를 중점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 그지? 그러면 중점이기 때문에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선분 AM하고 선분 BM은 똑같다. 근데 AB의 몇 분의 몇인 거야? AB 길이의 2분의 1이다. 왜냐면 절반이니까. 맞지? 나누기 2가 아니라 이제 중학생이기 때문에 곱하기 2분의 1인데 여기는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문자 앞에 수를 당기고 곱셈을 생략할 수 있다. 1학년 1학기 첫 번째 시간에 나왔었지. 그치?